원문으로 오면 바보야. 원문으로 절대 안 와, 형. 원문 버려, 원문 버려. 어. 그쪽만 째봐. 온다니까, 원문? 바로 와버리기! 아무 답이 없네.
물방 왔다. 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야, 물방 나왔다.
어, 밑방 들어왔어.
물, 물방. 아유, 족같은 거. 저기야. 하단 갔다.
광장 컷?
울베랑, 때 울베랑 삐설 때.
울배도 먹겠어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다 먹혔어.
아, 밑방 원점 나와가지고 그래서 못 가다.
하단. 다른 앤데, 쟤?
에이?
울베였던 애 다른 앤데?
뺐겠죠. 닉네임 보고 쫄아가지고. 아닌가?
너 들이댈 것 같아.
뒤에, 뒤에 형, 울베, 울베, 방금 울베, 방금 울베, 방금 울베. 오, 예.
으뜬데!
와,
좁아봐이잖아!
이게 위치인가?
휴.
뭐, 이걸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야, 뒤에 잘 봤다.
천미는 못한 플레이.
음, 해줄게, 이겨줄게, 이겨줄게, 형들. 어,
어, 뒤에, 뒤에,
미션 성공.
천천히 해, 천천히.
뒤에 내가 봤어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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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좋았어. 광장 피 사십. 다른 구데기 컷. 다른 구데기 하나 더 컷.
뭔데?
피 팔십.
뭔데?
아, 공장에서 빼는,
아, 뒤치 막아놨어.
아, 말린다, 말려. 게임 존나 안 되네.
어디야? 와, 따 버스 너무 좋은데.
아, 뭐 이런 걸로 버스 카노 뭐, 뭐 그래, 뭐 잘하고 있지도 않은데 형들 부끄럽게 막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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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일라, 일라, 일라.
윗방 조심해봐.
안 되겠다. 나 센하면 나갈게 이거 그냥. 답답해가 안 되겠다 이거. 센클이야, 센클.
광장 조심.
센, 센, 센. 아, 센 있어요.
맞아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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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상방 봐봐. 나 쌍방 쌍.
아니, 야, 씨발 어디서 나 쏘는데? 야, 뭐야? 아니, 씨발 뭔데? 아, 피 왜?
야, 똑같, 야, 똑같이 죽자, 똑같이,
아,
아니, 뭐야?
똑같이 죽자. 아니, 똑같이 뭐?
독가스. 야, 이거, 이거에 피가, 이거 죽, 뭐야?
아니, 아니, 형, 형 피 백이었어? 몇이었는데? 야, 센 사운드, 센 사운드. 아, 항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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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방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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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방센.
아니, 씨발, 나 총 맞는 줄 알았어. 독가스에 죽었네. 살다 살다. 아니, 근데 진짜 내가 축구에 별로 감정이입 안 하고, 나도 뭐 우리나라 축구 뭐 답답하다 해도 그래도 뭐 잘하니까 국대겠지 생각에 뭐 욕 안 하거든. 와, 오늘은 진짜 심각하더라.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체력만 좀 됐으면 내가 가서 뛰었어, 진짜로. 거짓말 안 하고. 오늘 그 해외파들이 없어서 가지고 와, 진짜 심하더라.
셋셋셋셋셋셋셋셋. 아.
야, 자순한데?
오빠 오빠.
컷. 어, 죽될 뻔했다. 광장 따였는데 또 나왔네, 광장. 쌍문수당. 컷. 되나, 이 개라스기. 기다려봐. 아니, 아, 씨발, 프리스네. 아.
아, 싸가지 존나 없네.
아니, 두 명 잡았는데, 씨. 하, 고생도 안 했어요.
가테님, 가테님 내일 길 가다 교통사고 나세요.
<laughs> 저 새끼 말을 저렇게 하냐.
이부대.
아이고.
아이고. B부대, B부대, B부대에다가 B부대 센 안 보여.
다시 해볼게.
얘 A다.
야, 라플 이거 A 어디 쪽 안쪽에 있나 본데? 사이에 반개
어, 반지로
조용해봐.
형 이거 이기면 해줄게.
못됐다. 못됐다. 싸움 다 된다.
아빠 더 됐어. 나이스, 나이스.
존나 빠르.
뭐 해줄 건데?
얘는 얘는 진짜 어딘지 몰라.
얘, 얘, 이거 이기면 해줄게.
뭐 해줄 건데?
하면서
손으로.
어?
손으로 얼굴 만져준다고. <laughs> 손으로 얼굴 만져준다고 왜?
났어? 걔 조용한데?
아니 보라야.
막 얘 바보라서 막 삐 오른쪽 같은 데 있을 것 같지 않아?
어어. 한 발 셌다 더.
조용해봐, 조용해.
수족사랑 이래 무조건 이겨.
어, 이소 진짜야 너. 구라핑 있지 말고 말안 해.
아, 라플이구나.
삐쇼 나온 거 보는 중.
피쇼딘 했어. 피쇼딘 했어.
근데 체크 오는 거 몰라.
말이
체크 없다.
삐롱 삐롱 삐롱. 삐설 때 삐설 때 둘, 삐설 때 둘의 개구 낙하.
야, 이걸 지냐?
아, 씨발.
아,
세이브 하냐? 세이브 하냐?
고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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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천천히, 천천히.
새끼 사이가잖아.
어, 아, 고사리 난다. 어, 사이가, 사이가. 체크해야 돼, 지금.
조용해봐. 무조건 개구 아니냐 이거?
좋았어.
뭐예요? 끄지라!
그
씹덕 새끼들이! 방풀하나 이 씹새들이! 이게 할 낀데!
이겼어 이겼어. 나이스. 와, 근데 애들 진짜 방풀 좆되긴 한다.
저 빡갔나.
아, 근데 저 새끼 존나 역겹다, 근데. 방송하는 거.
어, 진짜 이 새끼들 어그로. 아, 진짜 킹 킹.
아, 근데 이거 나이스 위티.
이래서 가티 가티 하는구나. 으잉.